시행될 겁니다. 또 내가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그 천사가 서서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그래서 제삼 성전이 세워진다는 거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그런데 제삼 성전이 지금 세워질 수도 있지만 휴거되고 나서 세워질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것이 하나의 지표이긴 하지만 전반기에 시행이 되고 후 삼 년 반이 되면 성전 경배가 중지가 될 겁니다. 그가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주 동안, 이 한 주가 칠 년입니다. 언약을 확정하고 그 주의 중간에 그가 희생제와 예물을 금지시킬 것이요 그는 가증함을 확산시킴으로 황폐케 하리니. 이게 이사야 이십팔 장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죠. 우리가 사망과 더불어 언약을 맺었고 우리가 지옥과 더불어 합의하였도다. 전반기는 그렇게 합의 가운데 평화롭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흰 말이 정복하고 또 정복하는 거예요. 우리 휴거되고 나서 그렇게 되다가 사망과 더불어 맺은 너희의 언약이 무효화되며 지옥과 한 너희의 합의가 서지 못하리니 넘치는 재앙이 지나가면 너희가 그것에 짓밟힘을 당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죽어요. 칠십오 퍼센트까지 다 죽을 거예요. 삼분의 이가 죽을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 그러니까 제이의 홀로코스트가 다시 시행될 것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경배가 다시 시행될